그래서 맨날 연락하면서 보고 싶다는 말이 계속 나와요. 그냥 아, 뭐 저는 절대 못해요. <laughs> 거의 아빠 같은 선배인데, 네, 선배님인데.
그러니까요. 그래서
나한테 가장 큰 주무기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아, 좀 편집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SSG 랜더스 투수 송영진입니다.
취미가 릴스 보고 친구들에게 공유하는 거라고. <laughs> 최근에 또 재밌게 본 릴스가 있다면.
릴스보다는 제가 최근에 누나한테 무슨 문자를 하나 받았어요. 새해 문자를 받았는데 저도 깜짝 놀랐거든요. 이게 뭔가 싶어서 저 스팸 문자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읽어보니까 아, 이거 친구들한테 보내줘야겠다 생각해서 친구들한테 다 돌렸던 기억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그 보냈더니 반응이 좀 안 좋았잖아요.
<laughs> 유독 정민이만 꼭 그렇게 공감을 좀 못 해주더라고요. 로운이 같은 경우는 뭐 너도 새해 복 많이 받아라 이렇게 얘기도 해주고 했는데 유독 정민이만 꼭 그렇게 공감을 잘 못 해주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이로운 선수랑 둘이 숙소 생활을 하다가 독립했잖아요. 서로의 빈자리를 느끼거나 하지는 않으세요?
저도 그렇고 로운이도 그렇고 계속 떨어져 있다 보니까 지금은 그래서 맨날 연락하면서 보고 싶다는 말이 계속 나와요. 그냥 하루에 한 번씩 연락을 하는데 계속 보고 싶다 막 그러면서 계속 <laughs> 너 없으니까 막 허전하다 약간 이런 식으로.
팀 생활을 할 때 언제 그런 허전함을 느끼세요?
그냥 야구 말고도 로운이랑 이제 시즌 때 계속 같이 다녔거든요. 밥도 같이 먹고 막 맛있는 거 먹을 때도 뭐 로운이 생각도 나는 것도 같고 항상 맛있는 걸 로운이랑 같이 먹었어갖고 저 혼자 뭐 맛있는 거 먹을 때 항상 로운이가 생각나는 것 같습니다. 네.
또 데뷔전은 팀이 지고 있는 상태이긴 했지만 만원 관중이었어요. 그때가 기억이 나세요?
네. 그때 옆에 이제 로운이랑 불펜에서 같이 얘기하면서 이제 같이 있었는데 갑자기 팔을 풀어라 하길래 네? 저요 이렇게 약간 조금 놀랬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심장이 벌렁벌렁 하더라고요. 그래서 팔 풀 때는 엄청 긴장을 했거든요. 근데 막상 마운드 올라가니까 전혀 긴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재밌겠다 약간 이런 생각을 하면서 최대한 제 피칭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고효준 선수가 더그아웃으로 들어올 때 엉덩이를 막 이렇게 때리는 그런 장면이 카메라에 잡혔는데
네. 근데 저도 모르게 몰랐어요. 저도 경기 끝나고 보니까 이제 그랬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때린 기억이 없는데 언제 때렸나. 저도 모르게 그냥 너무 그때 효준 선배님 아마 위기를 잘 막았던 것 같았어요. 기억이. 또 저도 모르게 이제 그랬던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실제로 그걸 의식하고 있었더라면?
아, 뭐 저는 절대 못했죠. <laughs> 거의 아빠 같은 선배인데, 네, 선배님인데.
그러니까요. 그래서 첫 선발 때 되게 좋아하던 표정이 중계에 잡히고 했었거든요.
아마 승부가 1점 차였던 걸로 기억나거든요. 진용 선배님이 이제 마지막에 점수를 잘 막아주셔갖고 약간 쫄깃쫄깃한 마음에 저도 그렇게 조금 경기에 몰입하고 막 했어서 아마 그런 표정이 나왔던 것 같고, 진용 선배님이 잘 막아주셔서 너무 기분이 좋아서 진용 선배님 덕분에 저도 승리를 할 수 있었다 생각해서 너무 기분 좋게 그렇게 방송에 좀 나왔던 것 같아요. 네.
끝나고 나서 서진용 선배님한테 뭐 뭐라고 하셨을까요?
진용 선배님 이렇게 안아드렸어요. <laughs> 감사하다고, 감사하다고 항상. 원래 못 막을 줄 알았대요. 근데 <laughs> 그래서 아, 점수 줄 거 주고 그냥 내 피칭 하자고 했는데 결과도 좋게 나왔다고 해서 저도 감사하다고 이제 진용 선배한테 가서 이렇게 안아드렸던 것
공을 던질 때 들어본 칭찬 중에 뭐 기억에 남는 칭찬이 있었을까요?
너 볼 받을 때는 용병볼 받는 것 같다라고 재현 선배님께서 <laughs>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근데 저는 진짜 그렇게 얘기해 주셨을 때 너무 놀랐던 게, 솔직히 고등학교 때도 볼이 많이 그렇게 휘고 움직임이 많았는데 저는 그게 되게 스트레스였거든요. 이제 남들에 비해 내 공이 이제 힘없이 떨어지고 힘없이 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오히려 프로 와서 저도 이제 타자를 상대하고 느껴보니까 아, 이거는 나한테 가장 큰 주무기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단점을 제가 항상 보완하려고 했어요. 고등학교 때 오히려 그걸 더 장점이라 생각하고 그 장점을 더 부각시키려고 열심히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 선배들, 뭐 코치들도 되게 다 담담한 성격이다라고 어렸을 때부터 그러셨던 건지.
어렸을 때는 제가 솔직히 말해서 야구를 잘 못하는 선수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더 위축되면은 더 스스로 딜레마에 좀 빠질 것 같아서 오히려 더 당당하게 자신 있게 담대하게 항상 저한테 주문을 했던 것 같아요. 그게 오히려 저한테 득이 되지 않았을까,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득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많이 페이스가 올라온 상태였고, 고등학교 1학년 때는 별로 그렇게 유능한 선수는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수줍어하세요?
네?
<laughs> 왜 이렇게 수줍어하세요? 그때.
생각해보니까 야구를 잘 못했는데 이렇게 프로 와서 이렇게 잘 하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기분이 좋아서.
네.
<laughs> 네.
10년 뒤 내가 꿈꾸는 나의 모습은?
광현 선배님만큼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최고의 투수가 되고 싶습니다. 실력도 그렇고 인성도 그렇고 우리나라 투수 하면은 송영진이 떠오를 수 있게 그런 선수가 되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으쓰기들에게 카메라 보고 인사하고 인터뷰.
쓰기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23년도에는 조금 아쉬웠던 시즌이라고 생각이 들지만은 2024년도에는 시즌 좀 편집했어요. 네. 으쓰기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23년도에는 조금 아쉬웠을 거라고 생각이 드시다고 생각하겠지만 2024년도에는 좀 더 좋은 모습으로 밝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